안녕하세요. 자존감을 높이는 어린이 스피치 꼼꼼한 지은쌤입니다.
친절한 윤다쌤입니다.
윤다야, 나 어제 내가 좋아하는 곰돌이 인형 잃어버렸다? 완전 속상해.
다시 사면 되지. 곰인형이잖아.
음, 나 할머니가 시골로 다시 내려가셔서 또 속상해.
나는 할머니 가셨을 때 안 속상하던데.
어? 정말 내 말을 듣고 있는 거야, 뭐야? 공감 좀 해줘. 내 마음이 이해가 안 가니?
응? 빨리 사연 봐요.
<laughs> 공감 못하는 아이 사연이래요. 읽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이 학년 여자아이를 키우는 전업주부입니다. 아이가 친구들이랑 대화 나누는 걸 유심히 지켜보던 중에 우리 아이가 친구의 말에 전혀 공감해주지 않는 것을 발견했어요. 감정을 느끼지 못하거나 표현하지 못하는 것은 아닌데요. 자신과 느끼는 감정이 다르면 전혀 이해하지 못하더라고요. 같은 장면을 봤을 때 나는 슬픈데 친구는 슬퍼하지 않아 하면 절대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을 지어요. 우리 아이에게 공감하는 법을 좀 가르쳐줘야 할 것 같아요. 선생님, 도와주세요.
그렇죠.
아,
마음을 공감해주지 못하는 거는 사실 주변에 어, 친구들이 많이 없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어른이 돼서도 내가 이야기를 막 했는데 이 친구는 막 내 말에 공감을 안 해. 그러거나 말거나 자기 얘기를 해요. 그러면 사실 오랫동안 수다 떨기 힘들어요.
그쵸.
맞장구를 쳐줘야지.
네.
그랬구나 해야지 내가 얘한테 다 얘기하고 마음도 열고 같이 고민도 해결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혹시 어, 많은 친구들이 다른 친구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공감하지 못할 때 엄마들은 막 더러 겁이 나요.
어.
혼자 있지 않을까? 친구들한테 괜히 오해받지 않을까? 등등 너무 까칠한 아이로 비춰지지 않을까? 걱정 많으시죠? 음, 근데 생각보다 많아요, 이런 아이들.
네. 그러면요.
음.
아까 제가 반응했던 게 마음에 쌓인 게 많으셨군요.
네.
네.
<laughs> 정말 내 맘 이해하는 거야, 뭐야?
자, 그럼 이제 그 모든 마음 내려놓고 처음부터 시작을 해보자고요.
응? 네.
공감이라는 게 무엇일까요? 공감.
네, 공감이라는 건 사전적인 의미로 내 어떤 상황, 내 마음, 나의 의지 이런 모든 것들을 이해해주고 어, 공감하려는 마음이겠죠.
네. 그렇죠.
음.
아, 너의 마음이 이랬구나라는 걸 알아주는 건데 사실 우리 아이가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다 공감하며 살 수는 없어요.
네. 네, 맞아요.
허나 내가 친해지고 싶은 사람, 나와 가까운 사람의 마음을 알아주는 것만으로도 우리 아이는 요즘 유행하는 말로 인싸가 될 수도 있거든요.
음. 음. 어머, 핵인싸.
네. <laughs>
<laughs> 그러니까요. 그렇다면 공감을 잘해주기 위해서 어떠한 단계가 필요할까요?
네, 오늘 솔루션은 세 가지로 나뉘는데요. 다 머릿속에 되뇌이실 수 있는 문장입니다. 첫 번째 문장, 다를 수 있어.
음. 음. 그쵸.
네.
근데 요즘 아이들이 다르다와 틀리다 많이 헷갈려 하잖아요. 다르다는 뭐죠?
다르다라는 것은 상대의 생각이나 성향이나 모든 것들이 나와는 그가 그냥 서로 색깔도 다르고 모양도 다르고 뭐라고 설명하고 그리고 다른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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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다른 거죠. 맞아요. 맞아. 그럼 틀린 건 뭐예요? 땡!
틀린 거는 땡! 그거 아니야!
<laughs> 땡!
그거 정답이 아니었어.
그쵸? 맞아요.
맞다의 반대말이죠.
맞아요.
네.
정답이 아닌 모든 것들을 틀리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사실 인생살이, 감정, 친구 관계에서는 땡 탈락은 없어요.
네.
그래서 틀리다보다는 다르다가 더 어울릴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까 정말 일상생활 속에서 선생님이 아니라면 그거 틀렸어 라는 말을 할 일이 잘 없겠다 싶은 생각도 드네요.
음. 음. 그쵸, 그쵸. 정답이 아닌 게 없으니까.
네.
다 정답이잖아요, 나름.
맞아요.
그래서 그 다르다와 틀리다의 차이점을 일단은 알고 시작하는 게 여기에서는 무엇보다 중요한 거겠네요.
네. 맞습니다.
음.
그렇게 인지를 했다면 두 번째 솔루션은 얼마나 다르지?
네. 음.
라는 겁니다.
그쵸. 다르긴 해. 그죠? 근데 얼마나 다른지를 표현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때 사용할 수 있는 거 뭐가 있을까요?
가, 예. 음, 별표?
음.
공감 별표라고 이름을 지어보는 건 어떨까요?
너무 좋아요. 음.
예, 감정 별표도 좋아요.
네.
그냥 내가 이런 마음이, 무서운 마음이 어느 정도지?
음.
어, 나는 세 개 정도 무서워.
음. 네.
난 다섯 개 정도 기뻐.
음.
라고 내 마음의 깊이를 조금 정해보는 거예요.
맞아요. 우리 마루지 수업 시간에도 하잖아요. 이런 질문에 대해서 내가 공감 발표를 해라. 이거 공감 별표를 줘라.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네.
그러면 똑같은 상황이 있어요. 나 곰돌이 인형을 잃어버렸어. 나는 공감 별표 백 개야. 나 너무 속상해. 속상한 별표 막 백 개. 그, 근데 윤다는 몇 개예요?
어, 저 두 개요.
<laughs> 그렇구나.
네.
어, 이렇게 차이를 명확히 보여주니까, 아, 얘가 이렇게 안 슬퍼할 수도 있겠네?
음.
라는 생각은 들어요.
그렇죠.
음.
그리고 백 개나 슬펐어? 헉, 그렇다면 진짜 슬펐겠다.
음.
아까 내가 잘못 말한 거네?
음.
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래, 비싼 거거든.
어, 그랬군요.
어, 잃어버렸거든.
공감, 공감 열 개로 올라갔어요.
<laughs> 아이고, 아, 돈에 약하구나.
<laughs> 자, 이렇게 감정의 별표로 체크해서 내 감정의 깊이를 체크해보는 거 진짜 중요합니다.
<laughs> 음. 네, 맞아요. 그러면 그 사이에 우리 사이에 이만큼의 별표 차이가 있어 하고 스스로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럼요.
음, 음.
근데 한 개와 백 개의 차이는 정말 어마어마한 거잖아요. 그럼 서로 다른 거예요.
그렇죠.
정말 누군가와 다를 때 이걸 어떻게 표현하지? 가 세 번째 솔루션입니다.
음. 그렇죠. 마지막 세 번째.
네, 이건 예로 한번 들어봤으면 좋겠어요.
네. 음.
상대를 인정하고 내 마음을 이야기하는 것과 그냥 무턱대고 내 마음을 이야기하는 게 어떻게 다른지 지금 바로 한번 보여드려볼까요?
음. 음. 음, 나 또 상처받을 차례구나.
네.
<laughs> 뭐 하라는 얘기야. 어, 나 곰돌이 인형 잃어버려서 속상해.
그거 다시 사면 되잖아.
헐.
라는 상황과 다음 상황 바로 보여드립니다.
네. 나 곰돌이 인형 잃어버려서 속상해.
그렇구나. 근데 다시 사면 되잖아.
어, 똑같은 말이죠. 어, 다시 사면 되잖아는 똑같은 말인데 그 사이에 제 마음을 조금은 이해는 해줬어요.
네. 네.
그랬구나, 너 속상하구나 하고 한번 토닥 하고 들어가니까 제 마음이 그렇게 서운하지는 않아요. 이 방법을 내 마음 표현하기로 표현을 연습을 하게 해주면 우리 친구들에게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음,
토닥토닥 그 그렇구나 말은요, 습관이 되지 않으면 생각보다 쉽게 나오지 않는 말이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그걸 평상시에 우리 엄마와 아이가 소통하면서 많이 활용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이렇게 공감을 잘해주는 아이로 키우려면 윤다쌤이 말씀하신 세 가지 방법 굉장히 중요한데요.
네.
이거 이전에 아주 베이스로 깔고 갈 게 있어요. 일단은 엄마와 아빠와 우리 아이가 공감에 대해서, 감정에 대해서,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하면서 이 아이가 가질 수 있는 여러 가지 감정의 단어의 스펙트럼을 그냥 막 넓혀주는 거예요. 이런 슬픔도 있고 저런 슬픔도 있고 저런 고마움도 있고 이런 고마움도 있고 이런 감사도 있고 기쁨도 있고 이런 상황을 많이 알게 해주면 이 친구가 다른 상대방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한 발짝이라도 더 먼저 가서 이해할 수 있게 될 거겠죠.
음. 네. 맞습니다.
네.
아이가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는 크레파스가 필요하잖아요. 그 크레파스도 빨강, 노랑, 파랑만 있는 건 아니에요.
네. 그쵸.
빨강도 비슷한 빨강 계열이 있고 노랑도 뭐 개나리색, 샛노란색, 상아색.
어, 맞아요. 그쵸. 전 누리끼리 하고 노르스름하다. 어, 누르딩딩하다.
네.
<laughs> 누르, 누르, 누리끼리 하다.
맞아요.
<laughs>
그것처럼 이런 표현들처럼 사람의 마음에도 여러 가지 깊이가 서로 다르다라는 거 아이들과 함께 연습해 나가면서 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어, 네, 오늘 너무너무 재미있는 유쾌한 시간이었습니다. 어, 오늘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어제 잠을 못 잤더니 제 얼굴이 조금 누르스름한 것 같아요.
네. 어, 누르스름보다는 누렇게 뜬 것 같은 느낌이요?
뭐야, <laughs> 진짜.
어, 공감한다고 했는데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네. 어, 이런 공감 아니잖아.
네. <laughs>
정말. <laughs> 네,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모습으로 말짱한 얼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